자, 봅시다. 삼촌은 12분 동안 얼마를 가요? 11과 5분의 2km를 가요. 그럼 1분 동안은 얼마를 갈까요? 이걸 12등분 하면 되겠죠. 5분의 57 곱하기 12분의 1 해서 60분의 57km를 가겠네요. 그러면 20분 동안, 자, 삼촌은 두 사람이 같은 곳을 출발해 서로 반대 방향으로 20분 동안 달렸어요. 그러면 삼촌은 이렇게 가요. 삼촌 여기서 출발 20분 동안 가고, 아빠는 이렇게 출발 20분 동안 가요. 삼촌, 그죠? 아버지. 그럼 삼촌이 20분 동안 간 거리는 이거의 20배를 하면 되겠죠? 3분의 57km 하면 3일은 3, 3, 9, 27, 19km를 가네요. 삼촌은 19km를 갔을 거고 20분 동안. 자, 아버지는 15분 동안 얼마 가요? 15와 8분의 3km를 가요. 그럼 1분 동안은 얼마를 갈까요? 이거를 15등분 하면 되죠. 8분의 8, 5, 40, 123, 15분의 1, 3, 5, 3, 41, 40분의 41km를 가네요. 그럼 20분 동안은 저거의 20배, 그죠? 그래서 2분의 41km, 20과 2분의 1km를 가겠네요. 20과 2분의 1km. 그럼 두 사람 사이의 거리, 그죠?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39와 2분의 1km가 됩니다.